제사의 목적은 음식 공급이라는 거. 돌아가신 12시 땡 하면 지내라. 저녁 때쯤 지낼 거면 돌아가신 날 저녁에 지내라. 잔은 돌리면 절대 안 된다. 모든 제사의 표준 기준은, 조선이 인정하는 기준은 종묘제례에 있다. 외국에서도 제사 지내는 건 문제가 없다. 제주가 참석해야 된다. 음보까지 끝나야 제사다. 자, 제사와 관련해서 기본적인 거 정리해 드릴게요. 제사의 목적은 음식 공급이에요. 음식 공급. 돌아가신 영혼의 음식을 공급한다. 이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냐. 죽은 사람이 무슨 에너지가 필요하냐? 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어떻게 보면 기론 같은 일원론 배경의 동아시아의 특수문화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인도에서 유럽까지의 사람들은 죽으면 논리적 층위가 달라진다라고 생각을 해요. 산세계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단절된 거예요. 단절된 거. 그래서 뭐 음식 공급이나 이런 게 필요가 없어. 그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데 동아시아에서는 일원론이에요. 그러니까 귀신이라고 하는 것도 어떤 에너지예요. 에너지. 조밀한 에너지냐 성근 에너지냐의 차이인 거야. 구름과 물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귀신은 약간 구름같이 된 거예요. 그리고 삿된 거, 기운 이런 것도 다 비슷한 계열이에요. 그러니까 일원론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원칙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의 원칙으로. 그래서 돌아가신 뒤에 이 세계에서 같이 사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우리 세계에서 같이 살아. 그게 이제 신주에 사는 거죠. 그래서 사당, 제실 뭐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그분이 흩어지기 전까지는 돌아가셨지만 완전히 흐트러지는 시간이 있어. 시신을 생각해 보세요. 시신. 시신도 돌아가셨지만 매장해 놓으면 이게 흩어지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매장하는 조건에 따라서 기간이 달라지겠지. 어떤 거는 빨리 썩는 조건도 있을 거고 어떤 거는 좀 오래 가는 조건도 있어요. 그런 기간 동안 유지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영혼도. 그래서 영혼에도 어느 정도 물질을 공급한다. 그리고 동아시아 귀신론의 가장 큰 특징은 영혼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영혼이 부모하고 부모의 정혈, 그리고 땅, 그 다음에 우주, 별자리 같은 기운들에 의해서 그 만들어지는 겁니다. 생산되는 겁니다. 옳으냐 그르냐를 따지는 게 아니야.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다요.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다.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지고 어느 순간이 되면 죽고 난 뒤에는 일정 기간 조금 유지되다가 마치 시신이 분해되는 것처럼 영혼도 어느 정도 기간이 유지되다가 사라지는 겁니다. 흩어지는 겁니다. 이런 거는 주자어류 귀신편이나 이런 데 보면 다 자세하게 잘 나와 있어요. 이런 거 설명을 길게 하면 되게 복잡해요. 근데 그 설명들은 전에 제가 제사 영상 찍을 때도 다 어느 정도 이상 해놔서 그걸 얘기하려는 건 아니고, 그렇게 돌아가시고 영혼이 아직까지는 다 흐트러지지 않은 상황 동안 제사를 공급하는 거고, 그 기간을 보통 4대 봉사 정도로 하고 그 뒤로는 하지 않죠. 만약에 영혼이 계속 상속한다면, 영혼이 불멸한다면 그러면 제사를 영원히 지내야 돼요.
근데 흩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고 끊어내는 거죠. 그래서 제사는 음식 공급이 목적이다. 추모의 의례가 아니에요. 추모의 의례, 그러니까는 돌아가신 분을 상기하고 마치 우리가 현충일에 묵념하듯이 하는 거는 불교식입니다. 그건 불교식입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사실은 음식을 안 올려도 돼요. 단 음식을 올리는 구조가 된 거는 동아시아의 제사 문화들이 있었기 때문에 음식을 올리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49제나 천도제에서 핵심은 부처님의 경전을 읽어드리고 그 돌아가신 분이 각성해서 천도되는 구조예요. 다른 좋은 세계로 넘어가는 구조예요. 유교에서 제사는 돌아가셔서 다 흩어지기 전까지 에너지를 공급해 주는 게 목적입니다. 그리고 제사 날짜와 시간과 관련해서는 11시, 그러니까 자시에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시. 그리고 그게 이승만 대통령 때 통금이 생기면서 앞으로 점점 땡겨졌고, 원래는 자시가 시간이 바뀌는 기준인데 밤 11시가 날짜가 바뀌는 기준인데 지금은 12시에 날짜를 바꾸는 바람에 전날 11시에 지내던 거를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땡기다가 보니까 전날 제사가 돼버린 거고, 전날 제사는 헛제사 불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전날 계속 제사를 지냈어. 그런 집이 있으면 제사를 그만해도 됩니다. 어차피 계속 안 지내고 있었습니다. 헛짓한 겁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이런 얘기하면 뭐 땡겨 먹는 거 가능한 거 아닙니까? 가능합니다. 동아시아 문화에서 늦춰 먹는 건 없어도 땡겨 먹는 거 생일이나 뭐 가능합니다. 그거는 그분과 의사소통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우리 부모님 생일을 땡기려고 해. 그러면 그 어른하고 얘기를 해야죠. 지금 뭐 원래는 평일인데 지금 자녀들이 모이기 힘드니까 주말에 좀 땡기시면 어떻겠습니까? 가능해. 오케이. 돌아가신 분하고 이게 되냐는 거죠. 제사는 생일입니다. 돌아가신 분의 생일. 그래서 그 날짜에 맞추는 거고, 그걸 땡길 수 있습니까? 그분하고 연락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laughs> 그게 좀 어려운 거예요. 살아계신 분이면 뭐 서로 오케이 하면 되고. 그러니까 추모의례면 땡겨도 돼. 하지만 이 제사라고 하는 거는 생일상을 차려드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살은 사람은 생일, 돌아가신 분은 기일. 그리고 그거는 당일이에요. 그리고 자시부터 시작하니까 23시지, 23시. 그때 시작인데 또 이제 문제가 생긴 게 이제 우리는 지금 현재 동경시를 쓰기 때문에 동경시는 동경이 우리보다 조금 더 동쪽에 있거든요. 우리나라보다. 그렇다 보니까 동경시를 쓰면 30분 우리는 더 뒤가 돼. 그러니까 11시면 실제로는 11시 반이야. 11시 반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를 싹 없애고 싶으면 제일 좋은 건 뭐냐면 그냥 12시에 지내면 돼요.
그러면 그날 12시, 그날 신새벽 12시, 날짜 바뀌자마자 지내면 돼. 그러면 아무 안 헷갈려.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게 해서 제사 시간은 원래 원칙은 만약에 내가 12일에 죽었어. 내가 그러면 12일 밤 12시에 지내면 돼요. 그게 기본 원칙이에요. 안 그러면 11시에 지내면 동경시는 11시인데 우리는 11시 반이어야 11시예요. 옛날 시간으로는. 그래서 이게 헷갈려요. 그리고 자꾸 날짜 경계선이 11시에서 12시로 바뀐 바람에 자꾸 이게 헷갈리니까 그래서 전날이에요. 뭐 어쩌고 저쩌고 쓸데없는 소리들을 하는데 그거 다 필요 없는 얘기예요. 다 필요 없는 얘기. 100% 이거는 맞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축문 나오지만 나중에 축문 얘기도 해드릴 건데 그 휘일부림, 돌아가신 날이 다시 왔습니다라고 얘기를 해. 그리고 우리 늘상 어렸을 때 쓸 때도 너 오늘 제삿날 된다라고 하는 게 오늘 죽는다는 뜻이에요. 오늘 죽어서 오늘 제삿날이 되는 거지 너 어제 제삿날 된다 이렇게 협박하지는 않거든. 그래서 그게 기본 룰이에요. 기본 룰. 헷갈릴 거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그냥 12시에 지내면 가장 FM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12시에 누가 제사를 지내? 그러면 지금 12시에 자느냐? 안 자지. 테레비나 유튜브 보고 있는 거지. 그렇지만 제사는 안 지내지. 그러니까 그냥 그날 저녁 때쯤, 그러니까 12일 제가 죽었으면 12일 저녁쯤에 가족들이 모여서 제사를 지내면 돼요. 그리고 거기서 핵심은 음식 공급이에요. 그리고 이런 거는 상대에 대한 예예요. 그러니까 추모예는 내가 정할 수 있어요. 내가 부모님 생각을 해. 그러면 그건 내가 정할 수 있어. 하지만 생일상을 차려드려 내가 혼자 정할 수 없어요. 그래서 원칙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원칙이라는 게. 축문 자체에 그렇게 돼. 지금 뭐 축문을 안 하니까 그러는데 예전에는 뭐 유세차 해가지고 모년 무월 모일 뭐 이렇게 해서 날짜 얘기하고 그 휘일부림이 돌아가신 날이 다시 왔습니다 라고 하면서 아예 그 대목이 박혀 있어요. 또 이제 잔은 돌리면 안 돼요. 제가 이 얘기하니까 자꾸 무슨 뭐 진짜 쓸데없는 댓글 단 사람 내가 봤다니까. 우리 집이 전주 이씨인데 잔 돌리고 계속 대대로 돌려왔는데 뭔 소리 하느냐. 너네 전주 이씨 아니야. 족보 샀는갑지. 잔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동그란 잔이 아니에요. 제실이나 이런 데서 정상적으로 쓰는 잔은 자기라고 그래서 배처럼 이렇게 길쭉한 잔이 있어. 다리가 세 개 달렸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 스댕으로 아니면 놋그릇으로 돼가지고 잔은 동그랗고 밑에 이렇게 잔대가 있어. 그것도 동그랗잖아.
그런 게 아니에요. 길게 배처럼 생겼다니까. 작은 이렇게 생긴 거예요. 마치 배처럼. 그래서 두 손으로 그 세 발 달렸어. 세 발 달렸다는 거는 예전 유풍이에요. 이게 네 발 달리면 찌부덕찌부덕 하거든. 세 발 달리면 어떤 조건에서도 이게 안정적으로 삼각대처럼. 그래서 그 작으로 두 손으로 이렇게 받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어디서 보면 됩니까? 종묘제례 같은데 영상에 다 있어요. 유튜브나 이런 데 찾아보면 종묘제례에서도 이렇게 올리게 돼 있지. 그러니까 요걸 두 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미친놈은 없어요. 이게 한 손으로 자꾸 이렇게 하니까 돌리는 거거든. 이쪽으로 돌릴까요? 저쪽으로 돌릴까요? 이게 무슨 예전에 카바레 손목 돌리듯이 이상한 짓을 만들어내가지고, 그러니까 그 작이라는 걸 진짜로 쓰면, 그 진짜 원래 제례에 쓰는 그 술잔을 쓰면 돌리려고 해도 돌릴 수가 없어. 이렇게 잡는데 그걸 어떻게 돌려? 그리고 향로는, 정상적 향로는 단 위에 있어요. 밑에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향로에 돌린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그거 종묘제례 영상만 봐도 다 나온다니까요. 종묘제례가 어떻게 보면 제례의 표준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게 국가 표준이라고 보시면 돼. 그것이 종갓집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집은 향로도 밑에 있고 이렇게 밑에서 동그란 잔 쓰고 다 야매예요. 그래서 뭐 전주, 우리 집이 대대로 전주 이씨였는데 전주 이씨 종가인 종묘에서 그렇게 안 해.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대로 된 제기 자체를 보신 적이 없어서 그래요. 그게 다 옛날 거고 그러면 종묘만 그렇게 쓰는 거 아닙니까? 그 제기를 지금도 팔아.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술잔을 쓰도록 되어 있는 거라니까. 그래서 술잔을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면 그 위에다가 이렇게 세워, 이렇게 올려놔. 이렇게 돌려서. 그런 영상 보시면 뭐 100%입니다. 요즘은 다 영상으로. 특히 종묘하고 종묘 제례악 같은 경우는 그게 하나는 유네스코 문화유산, 그 다음에 무형유산 이렇게 다 들려있는 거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그거를 다 촬영해서 다 잘 해놨어요. 홍보 차원에서, 그 다음에 계몽 차원에서 잘 해놨어. 그래서 유튜브나 이런 데 뭐 아니면 네이버 들어가서 쳐도 다 나와요. 동영상으로. 한 번만 보면 돼. 한 번만 보면. 아, 이게 불가능한 구조구나. 그러니까 논점 자체가 이게 성립이 안 돼. 전날 제사 지내는 거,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축문의 휘일부림이라고 아예 박혀 있어. 그날이라고 박혀 있어. 그런데 우리는 맨날 전날 지냈어요. 너네 집 축문하는 사람 하나도 없었던 거야. 축문할 수 있는 사람도 없었던 거야. 그리고 우리 집은 잔을 계속 돌렸어요. 진짜 잔 한 번도 안 써본 거야. 야, 이거 너무 슬픈 거야. 너무 슬픈 거. 그리고 외국 가서 제사 지내도 됩니까? 가능합니다. 그거 관계없습니다. 청혼이라고 불러오는 거예요. 혼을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 가서도 제사를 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 장소는 바뀌어도 큰 문제가 없어요. 그분은 주소가 따로 없다니까.
단 기운이 있는 사람이 이렇게 땡기면 그 기운이 제주입니다. 제주는 적장자입니다. 원래는 적장자. 적장자라는 건 뭐냐면 장자는 제일 나이 많은 아들, 그 다음에 적자라고 하는 건 뭐냐면 원래는 본처 자식, 지차 자식이 더 나이가 많은데요. 그거 인정 안 해주지. 그러니까 옛날 얘기 하는 거야. 옛날 얘기. 그거 네가 어떻게 하느냐? 광해군 사건 보시면 알죠. 광해군이 장자인데 적자가 아니었죠. 그래서 나중에 그게 이제 반정의 빌미까지 결국은 나오는 거잖아요. 요즘 뭐 적자 아닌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 장자라고 치고 장자가 조부님 제사를 지내? 그러면 조부님을 떠올리면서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축문할 때 이렇게 부른다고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러면 거기에 감응해서 그 기운을 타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촛불 이렇게 했다가 촛불을 켰다가 촛불을 끄면 연기가 이렇게 삐리릭 올라오잖아요. 그때 우리가 불꽃을 연기에 대면 연기가 타고 이렇게 축 해서 불이 붙죠. 피뢰침 타고 벼락 떨어지듯이 그런 식으로 그 사람이 같은 동기간일 때 같은 기운을 가진 사람이 부르면 움직이는 겁니다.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러한 것들은 중력이나 이런 것처럼 모두 다 공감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문화 코드이기 때문에 그들이 어떻게 생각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아. 안 하면 됩니다. <laughs> 안 하시면 됩니다. 나는 할 거예요 라고 하는 사람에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그래서 외국에서 제사를 지내도 무방해요. 어차피 뭐 관계는 없어. 그렇게 해서 부르면 그쪽으로 오시는 거예요. 오시는 거예요. 단 날짜 경계선을, 요즘은 날짜 경계선, 예전에는 그런 생각 자체를 못했습니다. 날짜 경계선이 있다는 생각 자체를 못했어. 근데 요즘은 날짜 경계선이 있으니까 날짜가 없어질 수 있죠. 제사를 지내러 하는데 미국으로 갔더니 오, 날짜가 없어요. <laughs> 제삿날이 없어졌어요. 그러면 한국식 날짜로 계산해야 됩니까? 아, 나도 몰라. 그걸 누가 적어놨겠냐? 주자가 아니야, 누가 하냐? 아무도 적어놓은 사람 없어. 그런 거 물어보지 마. 그래서 그거는 그런 데만 안 가면 돼. 너무 멀리 가지 말고 그냥 그리고 간소하게 해도 큰 문제는 없어요. 간소하게 해도. 그런데 음식은 필수예요. 제사에서 음식은 필수예요. 유교의식에서는 무조건 음식이 필수입니다. 음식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제주가 참석해야 돼요. 이게 조금 피곤한 얘기기는 한데 제주가 참석해야 돼요. 제주라고 하는 건 누구냐면 적장자입니다. 그러니까 큰형이 바빠서 못 왔는데요. 그게 좀 성립이 잘 안 됩니다.
원래는. 그리고 옛날에는 이런 개념 자체가 없어요. <laughs> 바빠서 참석 못해. 조선시대 때 제가 제주인데요. 아우, 오늘 내가 바빠서 미팅이 있잖아. 그러면 이제 호로 <laughs> 그 당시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개념 자체가 없어요. 그건 무조건 1순위로 날짜 다 빼놓는 거죠. 옛날 얘기 하는 거야, 옛날 얘기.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 제가 그냥 생각한 걸로는 바빠서 참석을 못 하실 수도 있잖아. 상황들이 있잖아. 그러면 나는 근데 제사를 꼭 지내고 싶어요. 그러면 영상통화라도 해야 안 되겠나. 아, 그냥 이건 내 생각이야. 내 생각. 그렇게 해서라도 좀 성의를 보이면 뭐 괜찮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고 싶은 분은. 저는 꼭 뭐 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저는 제사에 대해 상당히 유연해요. 유교도 아니고 나는 유교를 배운 사람이지만 내가 유교도 아니고 불교의 추모례는 쉽게 말해서 추모만 하면 되니까 이거는 훨씬 더 유연성이 있거든요. 근데 유교는 원칙이 이렇다더라 라는 정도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음복까지 해야 제사입니다. 음식까지 드셔야. 중간에 끝나고 가는 사람도 있고 어떤 경우는 기독교인인데 제사에는 참석하는데 제수는 안 먹어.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제사 참석 안 한 거하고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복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음식을 물려 먹으면서, 그러니까 예전에는 다 독상 문화거든요. 겸상하는 건 쌍놈입니다, 원래는. 그래서 식불언, 뭐 밥 먹을 때 말하지 마라 이런 얘기 있는데 말할 일이 없습니다. 혼자 독상 먹는데 <laughs> 말하면 이게 제정신 아닌 거죠. <laughs> 혼자서 말해. 그러면 옆에서 사람이 보면 무섭죠. <laughs> 섬뜩하죠. 꼭 꽂았나 잘 봐라 뭐 이런 거. <laughs> 그래서 원래는 독상이고 할아버지가 드시면 그거를 아버지가 상을 물려받는 거고, 그래서 그걸 상물림이라고 하는 거예요. 상물림. 그리고 상 자체가 들어가는 거지 상을 차리는 문화가 아니에요. 상 차리는 문화 아니에요. 상 자체가 들어가는 문화. 그래서 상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좀 연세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시집을 왔을 때 시부모님에게 상을 바치던 문화가 있었어. 기억해 보시면. 기억 안 나시면 둘 중에 하나죠. 젊으신 분이거나 치매거나. 그래서 상 받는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상을 받는다. 그리고 그 상을 올릴 때는 언제나 코 위로 이렇게 상을 들어서 올려야 돼요.
예. 그리고 그런 문화가 지금도 사찰에 남아 있어요. 그래서 맞이, 부처님께 그 맞이 올리는 거는 이렇게 해서 코 위로 올리고, 코 위로 올리고, 코하고 입을 약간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튀기도 하고 이제 냄새도 이렇게 콧김이 빠지면서 그러니까 좀 낮은 거를 어른한테 드릴 수는 없다. 이런 문화가 예전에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상물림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지금도 불교에 남아 있어요. 그래서 부처님께 올린 거를 신중단으로 이렇게 퇴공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신중단에 특별히 음식을 쌓지 마라라는 얘기를 해요. 신중단에 별도로 쌓는 절들도 있거든요. 사실 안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단에서 하고 퇴공할 때 퇴공이 물린다는 뜻이에요. 퇴, 물러난다. 그래서 옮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는 다시 영단으로다가 나중에 뭐 재 같은 거 있으면 영단으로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내리면서 차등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잘 사는 집 같은 경우는 할아버지가 드시고 그걸 어느 정도 남기면 자식이 먹고 손자가 먹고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에 그런 얘기 해드렸었는데, 예전에 어른들이 내 손자가 너무 이쁘면 할아버지가 굴비 같은 거 올라오면 앞면만 드셨어. 일부러 드시고 싶어도. 그러면 그게 자식에게 내려가면서 뒤로 이제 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그게 손자용인데 아들이 먹으면 이제 나중에 한 소리 들어. 아, 그런 거 모르셔요? 어렸을 때 그런 거 조금 되신 분들은 보셨을 건데, 예, 안 본 척 하는 게 젊어 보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laughs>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얘기하는 게 다 있던 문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차례를 정해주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 집은 어렸을 때부터 같이 다 먹었어요. 형편이 어려웠던 겁니다. 음복이라고 하는 것은 상을 어른이 드신 거를 먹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는 같은 혈족만 가능한 겁니다. 같은 혈족만. 그렇게 하면서 그분의 어떻게 보면 에너지를 내가 일부 받는 겁니다. 마일리지 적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과 똑같은 방식이 동아시아에서 불교 안으로 들어와서 부처님한테 맞이 공양을 올리고, 예전에는 점심을 제공할 때는 그 맞이를 풀어버려요. 밥에다가. 이렇게 다 흩어버려. 그래서 여기 있는 소속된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돌아가서 먹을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음식을 공유하는 문화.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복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 이제 불교 같은 경우는 축원하면서 그게 마일리지 적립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축원할 때 진짜 또박또박 읽으려고 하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거예요.
마일리지 적립이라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거는 하나의 공동체, 유교에서는 집안 혈연 공동체가 되는 거고. 그래서 제사에서 두 가지가 있어요. 음복하는 거하고 그 마일리지. 근데 마일리지 적립이라고 하는 건 정신적 마일리지 적립이라는 건 눈에 잘 안 보이는 거기 때문에 음복으로 같이 연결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음복까지, 제사 음식까지 다 드셔야 제사가 완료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칙적으로 말씀드리면 제사의 목적은 음식 공급이라는 거, 그 다음에 제사를 FM으로 지내고 싶으면 돌아가신 12시 땡 하면 지내라. 그러니까 새로 날짜가 딱 바뀌어가지고 땡 하면 지내라. 예, 0시에 지내라. 그리고 저녁 때쯤 지낼 거면 돌아가신 날 저녁에 지내라. 잔은 돌리면 절대 안 된다. 쓸데없이 뭐 향에 뭐 씻는다는 둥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향로는 위에 있다. 그리고 잔은 배형이기 때문에 돌릴 수 있는 구조 자체가 안 나온다. 진짜 잔은. 그리고 그 잔을 작이라 그래요. 작. 그리고 모든 제사의 표준 기준은 조선이 인정하는 기준은 종묘제례에 있다. 거기서 약간을 생략할 수는 있지만 거기서 크게 벗어나면 안 된다. 라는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외국에서도 제사 지내는 건 문제가 없다. 그리고 기본적인 거는 제주가 참석해야 된다. 그리고 음복까지 끝나야 제사다. 제사는 생일상이기 때문에 내 뜻대로 할 수가 없어요. 내 뜻대로 하면 안 돼. 그거는 어른한테 맞추는 거야. 그래서 종묘제례는 날고기가 올라간다. 왜? 화식 전에 사람들도 있다는 거야. 불 전 사람도 거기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날고기를 올려요. 육회 올린다 이 뜻이 아니에요. 날고기를 올려요. 그래서 제수용품 할 때 그런 거 있어요. 뭐 파인애플 올려도 됩니까? 뭐 망고 올려도 됩니까? 그 어른이 드시고 싶은 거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원래는 그 어른에게 맞춰서. 나한테 맞추는 게 아니고, 내 편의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그거는 어른한테 맞춘다. 추모례는 추석이나 설 이런 차례의 추모례는 나한테 맞춰도 된다. 그건 추모니까. 그리고 제사 날짜를 바꿀 수 있느냐? 제사 날짜는 원칙적으로 못 바꿉니다. 양력으로 해도 됩니까? 도 누가 물어보던데, 돌아가신 분이 양력으로 계속 내가 생일도 차리고 다 했었으면 그래도 무방할 겁니다. 저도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그런데 대한 기준은 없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조선시대 사람이 양력으로 해도 되냐 이런 거 문건 눈깔 뒤집어지고 찾아봐라. 있겠나? 그런데 살았을 때 계속 양력 생일 찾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그분은 이미 다 양력 문화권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제사만 음력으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동일 기준으로, 그 어른을 중심으로 하는 동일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이 정도 하면 그냥 기본적인 룰은 설명이 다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